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여름이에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검은색이에요. 생각보다는 제가 지금 운행을 해봤는데 실내는 쾌적한 색상으로 구성이 돼서 그런지 마음도 몸도 시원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와, 요즘 뭐 미국 차량이 대세는 맞아요. 국산 차량도 저도 많이 이용을 하고 많은 리뷰를 하고 있지만 잘 나옵니다. 그러나 이들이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방향성이 있어요. 이 방송 이전에 아이오닉을 방송을 했어요. 아이오닉 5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 것이고요. 대놓고 비교보다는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비교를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 가지 요인 중에서 한번 집중적으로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오늘 이 차량을 테슬라 Y 모델인데 방금 출고가 됐고 방금 도착을, 아니죠, 한 이틀 되긴 했습니다. 며칠 되긴 했습니다. 그래서 차주님을 잠시 후에 모셔보고 이 차량이 갖고 있는 특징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충전에 대한 범위도 한번 해볼 것이고요. 주행의 질감, 그리고 캠핑이 가능한지 여러 가지 차박적인 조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자, 이 차량 테슬라 Y 어떻습니까? 깔끔하죠? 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신차를 사면 요즘 현대자동차도 이렇게 카드키를 주세요. 보면은 두 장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테슬라 한 장이 있고, 여기 A, B 필러에다가 대면은 락이 해제되는 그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똑같은 카드키가 두 장이 들었습니다. 하나 열어볼까요? 다시 닫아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마치 클락션 누가 탁탁탁 누르는 느낌 들어요. 살짝 누르면은 도어가 밀어줘요. 그죠? 그리고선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그리고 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얼마나 화사한지. 자, 박 PD가 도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화사하죠? 너무너무 화사합니다. 한번 앉아볼게요. 놓고 카드키도 한번 여기다 놔볼게요. 무선 충전 이루어지네요. 이 상태에서 보신다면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테슬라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시동도 잘 걸리고, 컬럼식 기어 방식도 그렇고 다이얼식이라고 할까요? 이런 모든 것들이 최첨단으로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저번 주에 저희가 아이오닉 5를 방송을 한지라 그 친구하고 영상으로 한번 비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실내 개방감이 이렇게 카드키를 이용해서 개방하시면 되고, 잠깐 다시 내려볼게요.
놓고, 닫을 때 만약에 누가 아이들 자고 있으면 살짝 밀어놓고 이렇게 누르시면 딱 닫힙니다. 그것도 포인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외형에서 봤을 때는 백미러의 화각은 생각보다 우수하고 큽니다. 그리고 자, 이쪽에 아시다시피 최첨단 미래지향적인 차량인 만큼 카메라가 상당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다는 느낌이 들 정도. 휠은요, 굿이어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친구는 사이즈가 25에 40에 R20 20인치 타이어가 달려 있네요. 휠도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온통 다 블랙 컬러에 내장재는 화이트라 뭔가 독특한 독특성이 느껴집니다. 자, 여기 본네트입니다. 앞에 자, 보시면 테슬라 마크가 있고, 앞에서 봤을 때는 그 실루엣 자체가 마치 포르쉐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본네트 한번 개방해 볼게요. 열기. 자, 오픈했어요. 이렇게 해서 트렁크 공간입니다. 우리 박 PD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 공간을 보여주네요. 여기 그 견인고리 하나 있고요. 내연기관은 아니지만 여기 이제 전기 부품과 여러 가지 장치들이 다 내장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사실 유지 관리가 편하다는 이유는 전기 모터, 여러분들이 이제 전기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특징을 생각하시면 돼요. 내연기관은 뭔가를 연소시키기 위해서 연료도 필요하고 거기에 실린더의 어떤 범위, 폭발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화학 장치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부품들이 많이 필요해요. 마치 우리 인간의 신체처럼 말이죠. 위, 간, 내장 등등 필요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거 모든 것을 필요가 없어요. 단 중요한 모터와 에너지원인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때 배터리 셀이 하부에 깔려 있고, 하부 한번 잠깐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하부에서는 보호 커버로 튼튼하게 되어 있고, 사실 이 친구를 가지고 오프로드를 뛸 건 아니기 때문에 하부가 찍히거나 이런 범위는 방지턱과 일부 뭐 연석선 이런 데 충격으로는 충분히 보호 커버가 된다는 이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하다는 말씀이 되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배터리랑 모터를 제외한 나머지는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 실내 공간은 굉장히 넓고 본네트 공간 안에 트렁크 공간을 쓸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되는 거죠. 이 정도면 많이 크지 않습니까? 많이 커요. 우리 뭐 박 PD가 들어가서 살짝 앉을 수도 있을 정도로 큽니다. 그렇습니다. 마치 그런 느낌이에요. 포르쉐 911 제가 리뷰를 재작년에 한번 했었는데 그 친구 여기에 그 모델분이 하나 들어가셨어요. 그 정도로 911은 엔진이 뒤에 있으니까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은 맞죠. 여기는 뭐 엔진음이 없기 때문에 흡음 매트 그런 거는 일체 없습니다. 경량입니다. 알루미늄이에요. 상당히 가벼워요. 박 PD 한번 만져봐요. 진짜 움직여봐요. 이렇게 당겨봐요. 가볍지 않아요? 그죠? 네. 일부 차량을 한번 만져봤으면 비교가 됐을 텐데 말이죠. 이렇게 해놓고 닫아볼게요. 닫는 건 놓고 닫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검은 차 <laughs> 손 지문이 나네요. 자, 그래서 디자인적인 범위 그리고 실용적인 범위도 앞에 본네트 공간 안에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측면 한번 가볼게요. 측면의 디자인은 굉장히 아메리칸의 그 스포츠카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디자인적인 요인을 봤을 때는 생각보다는 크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테슬라 3의 작은 느낌을 받았다면 테슬라 Y는 굉장히 크고 테슬라 X의 느낌을 들 정도로 크다는 느낌을 받죠. 테슬라 X까지는 안 되더라도 어쨌든 큰 느낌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네. 자, 엉덩이 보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 차주님이 등장하셨어요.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차주님은 그 사업자시고, 여기 공개해도 되나요? 저번에 예전에 영상 한번 나왔었는데.
네.
네.
<laughs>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아주 맛있고 시원한 커피, 다양한 음료, 그리고 빵도 있죠?
네, 빵도 하고 있습니다.
제공하시는 대표님이세요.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이쪽으로 가까이 오십시오. 네, 비행기가 다니네요. 자, 이 친구 트렁크 공간이 좀 궁금했어요.
어, 짐이 많이 실려 있네.
네, 괜찮습니다. 이거 리얼하게 보여주려고 일부러 실으신 거 아니에요. 공간이 사실 얘가 이제 폴딩도 되고 차박도 가능한 역할이 된다는 소문이 있어요, 사실.
네.
테슬라 X만 큰 게 아니에요. 얘도 커요. 여기서 이거 참 이거 새로 하셨네요.
아, 네, 요거 매트 구매했습니다.
네. 이거 지금 폴딩 여기서도 되죠?
네.
요거 누르면 되죠?
네.
자, 보십시오. 되고, 여기도 어우, 거의 평상되는데? 잠깐만요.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아, 참, 머리 공간이 의외로 있어요. 머리 공간이 의외로 있어요, 진짜로. 의외로 있고, 누워보면은, 자, 이거 문 닫힐까요? 문 한번 닫아봐 주시겠습니까? 어우, 딱 되네. 그러네. 제가 반대로 누웠네. 다시 한번 열어주십시오. 어우, 제가 좀 반대로 누웠는데 공간이 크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현실적으로 차박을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대세고, 캠핑, 뭐 글램핑도 많이 하시지만 테슬라 Y를 사시는 주된 목적성의 하나가 이제 가족과 누릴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가장 큽니다. 가족이 있으신 분들이 테슬라 Y를 선택하시고, 소규모, 아이들이 좀 작거나 그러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테슬라 3를 선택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테슬라 X는 너무 컸어요. 적당한 포지션에 이 테슬라 Y 모델 요 공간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네요. 내려볼게요. 자, 이렇게 폴딩도 했고, 리턴은 그냥 올리면 되는구나. 그래서 놓고, 너무 화사하고 깨끗한데요. 그 트렁크 공간적인 범위 본다면은 우리 차주님은 여기서 이제 그 카페를 운영하시는 대표님이라 이렇게 뭐 원두의 가루, 다양한 그 용품들 이런 것들을 식자재들 막 싣고 다니시기에는 공간적으로 충분하네요. 자, 차주님.
네.
이 차량을 그때 그늘로 들어오십시오. 계약하신 게 올 초죠, 이게?
그쵸.
예.
저희가 기억을 하는 게 1월 1일이었어요.
1월 1일 날, 와, 막 그때,
그러니까 음력 1월 1일. 그래서 제가 성묘를 하다가 갑자기 카톡으로 알람이 오더라고요. 테슬라에서 지금부터 모델 Y가 계약이 가능해집니다.
예. 아하.
바로 성묘를 하다가 바로 결제를 했죠.
예.
100만 원.
아, 저기 계약금 넣고.
네.
그리고선 지금 방송은 6월 달인데 그래도 빨리 나온 거예요. 다른 분들에 비하면은.
네, 맞아요. 네.
그죠? 보통 통상적으로 요 모델은 참 스탠다드죠, 얘가.
네네.
스탠다드는 이제 더 이상 안 나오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나오는 거는 퍼포먼스랑 또 뭐 있었죠?
Long range.
Long range. Long range는 좀 긴가요, 얘가?
아니, 배터리 용량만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 그 이미지 크기는 아니잖아요.
네, 모든 소프트웨어나 옵션은 다 동일합니다.
똑같잖아요. 그죠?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차주님이 좀 운이 좋으셔서 좀 빨리 받은 케이스고, 본 방송을 보시고 아마 테슬라 주문하시면 그래도 약 1년 걸리지 않을까요?
근데 각 시군 그 보조금 환경에 따라 워낙 달라가지고, 만약에 보조금이 다 소진됐어도 렌트나 리스로 빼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그것들은 또 옵션, 저도 옵션을 변경을 해서 좀 빨리 받았어요.
예. 틀린가요? 예. 그죠, 그죠. 아, 그렇군요. 아, 그래요.
저도 원래 기본으로 외장 흰색에 내장 블랙에 휠도 19인치 제미니 휠을 했다가
예. 예, 예. 20인치로 올라갔더라고요. 이게 지금 보니까.
예, 20인치로 바꾸고 외관도 검은색으로 바꾸고 시트도 흰색으로 바꿨는데 그게 인도 전화 받기 일주일 전에 바꿨거든요.
예. 예. 아, 예.
일주일 전에 바꿨는데도 오히려 delay가 되지 않고 빨리 받았어요.
아하. 오케이.
옵션 바꾼 게 오히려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만약에 그대로 했으면 더 늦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죠?
네네네.
자, 그러면 좋습니다. 어쨌든 정보 감사하고, 야, 충전 어디서 하죠? 이 친구가 지금? 충전 단자가 어딥니까? 아, 여기 있구나. 터치인가요? 어허. 야, 테슬라 모양 보이죠? 여기다가 커넥트 연결해서 하면 되죠?
네.
그러면 다시 닫을 때는,
그냥, 예, 손으로 했는데,
아, 손으로? 아하. 닫을 때는 이렇게, 열 때는 이렇게.
네. 근데 커넥터에 버튼도 있고요.
아, 그렇죠. 예.
버튼으로도 열고 닫고 다 할 수 있어요.
그죠? 자, 차주님, 제가 날씨도 덥고 그러니까 시원하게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그 4인 기준으로 한번 타봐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4인 기준으로 가볍게 주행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충전을 한번 하러 오겠습니다. 그럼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 한번 타볼까요? 우리 탑시다. 네.